충북에서도 12.3 계엄 이후 지난 1년은 분노와 반목의 시간이었습니다. 한 장소에 밤에는 촛불, 낮에는 태극기가 모여들면서 아찔한 충돌도 있었는데요. 지난 겨울 촛불을 들었던 시민들은 1년이 되는 오늘 다시 그 자리에 모였습니다. 보도에 전효정 기자입니다.
평온했던 지난해 12월, 황당한 계엄 선포에 분노한 시민들이 바로 이튿날 충북도청 앞에 모여들었습니다. 이 집회는 대통령 탄핵이 결정된 지난 4월까지 40여 차례 넘게 진행됐습니다. 변명과 거짓말, 체포 불응 등 갈수록 분노는 더해졌습니다.
밤에 갑자기 발표를 보고 나서 사실 예전 5.18 광주가 생각나기도 하고.
그래도 손에 든 건 촛불과 응원봉. 군대를 투입한 그들에게 평화를 가르쳤습니다. 어둠을 밝히는 촛불은 금세 충북 각지로 뻗어나갔습니다. 보수세가 강한 지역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. 법조계와 교육계 등 여러 단체에서도 시국선언을 발표하며 뜻을 함께하고
우리가 사랑하는 미래 세대를 위해서도 지금은 교수들이 다소간에 어렵더라도 나서야 된다.
학생들도 학교에서 움직였습니다. 이 과정에서 학생들의 플래카드가 극우 유튜버들에게 빼앗겨 불태워지는 등 온갖 방해와 위협을 받아야 했습니다.
불태웠다! 불태웠다!
계엄을 옹호하는 정반대 목소리도 있었습니다. 밤에 촛불이 있던 그 자리에 낮에는 태극기를 든 시민들이 모였습니다.
탄핵 반대!
보수 정치인 일부는 이 자리에 참석했고 한 도의원은 머리를 깎기도 했습니다.
어떤 게 내란인지는 모르겠는데 내란이란 표현은 적절치 못하고 비상계엄령 이 부분들이 맞다고 생각이 되고요. 저는 옳다고 생각이 됩니다. 제가 하고 있는 행동들이.
시민들은 딱 1년이 지난 오늘 그때 그 자리에 다시 모였습니다. 민주주의를 지켜낸 1년 전을 되새기고 책임자 처벌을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.
1년이 지나고 나서도 사실 뭔가 완벽하게 해결된 느낌이 들지 않았잖아요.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바라는 건 그런 내란 세력들이 완전히 척결되는 걸 가장 바라지 않을까 싶습니다.
시민들은 같은 역사는 반복될 수 있다며 사법부의 신속하고 엄정한 판결을 촉구했습니다. MBC 뉴스 전유정입니다.